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그널경제TV 하루 대표입니다. 자, 오늘 파헤쳐볼 종목은 자동차 부품주 중에 한 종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현대차 그룹이 백악관에서 또 31조 원, 약 210억 달러 규모의 미국의 투자안을 발표를 하면서 또 완성차랑 자동차 부품사들의 주가가 동반으로 또 크게 움직임을 보였었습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시장이 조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추세적인 부분들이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이렇게 엄청나게 또 큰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당분간은 재료가 지속적으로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자동차 부품 관련주 어떤 종목이 시장에서 또 주목을 받을지 오늘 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SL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SL은 사실 현대차 그룹의 헤드램프를 공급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현대차 그룹에 공급하는 최대 헤드램프 공급업체이자 미국 내에서 현대차 그룹의 단독 공급이 가능한 생산 거점을 보유하고 있다. 지금 관세에 대한 내용들도 계속해서 시장에서 악재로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대차 그리고 현대차 그룹과 함께하고 있는 이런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은 오히려 그 타격이 그렇게 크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특히나 이렇게 생산 거점을 보유하고 있는 공장을 지니고 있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타격이 크지 않을 혹은 이제 수혜를 받을 가능성에 대해서 시장이 또 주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 같이 함께 체크를 해본다면 차트적인 부분들 그리고 추세적인 부분들 같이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를 보시면 일단 GM과 현대차와 또 합작 소식으로 가장 크게 급등을 했던 기업입니다. 자, SL 어떤 기업이냐면 요때 당시에 갭을 이렇게 또 크게 띄우면서 22% 넘는 상승이 나왔거든요. 요때 당시가 어떤 때냐면 현대차랑 GM의 합작 소식에 가장 또 크게 급등을 했던 기업입니다. 주력 고객사죠. 현대차랑 GM 공동생산 차종 발표가 나오면서 이 구조적으로 이 기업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최선호 부품주가 바로 이 SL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시장이 조금 지지부진하고 어려운 와중에도 보시면 좀 잘 버텨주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어요. 이때 당시에 GM과 합작 이슈가 있는 그 당시 이후에 한 번 정도 조정이 받았지만 이 3만 원대 부근에서 계속해서 저항, 지지가 나와주고 있고, 그 뒤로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11선 근처에서 반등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것들은 아직까지 시세가 살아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한 가지 또 좋은 재료는 미국형 매출 비중, 미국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앞에 설명드렸던 이 현대차의 31조 원 가까운 투자, 대규모 투자 규모의 그 시행은 엄청난 또 호재성 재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들도 지금 추세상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들이고 이전에 만들어놨던 이런 저항대 지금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추세상 상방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은 충분히 홀딩 의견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목표 주가는 지금 이제 41,000원대였는데 충분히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전고점 41,000원 그리고 그 이후에 43,000원 요 구간까지는 충분히 다시 한번 시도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조정은 지금 뭐 하단에 이런 저항 지지받았던 이런 자리들 33,000원에서 34,000원 부근 조금 길게 깊게 본다면 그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조정이 그렇게 깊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한 36,000원 지금 21선에서 반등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들에서 충분히 이제 매수 타점 나올 가능성 있으니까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파헤쳐본 종목은 자동차 부품주 안에서도 현대차와 GM 합작 소식에 또 가장 크게 급등을 했던 기업 SL을 살펴봤고요. 현대차 관련해서 뭐 헤드램프 최대 공급 업체다라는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종목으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